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팬덤레드티비입니다. 오늘 제가 고맵을 뽑을, <clears throat> 제가 알겠습니다. 고, 고맵을 뽑습니다. 고맵. 네. 나이는요. 나이 조건은요. 조건. 조건은 <clears throat> 유튜브 <clears throat> 일반인보다는 유튜브 좀 유튜브 방송을 하는 사람이면 좋겠고요. 또, 또 서버를 열줄아는 사람이 있는 사람이면 좋겠고요. <clears throat> 마지막 나이는요. 최소 열 살부터, 아니 최소 삼 학년부터 사 학년부터 예, <clears throat> 오 학년까지입니다. 네. 너무 어리면요, 방송할 때 좀 불, 불편할 수 있어요. 네. <clears throat> 구매, 구매비, 구매들이 많이 좀 좋겠네요. 네. <clears throat> 그럼, 바이.